죽음의 수용소에서는 빅터 프랭클이 자신의 홀로코스트 경험을 바탕으로 쓴 자전적인 책입니다. 이 책은 그의 심리학 이론인 의지에 의한 의미를 소개하면서 인간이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도 의미와 목적을 찾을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빅터 프랭클은 나치 수용소에서 생존한 심리학자로 그는 본인의 경험과 관찰을 통해 인간이 극한의 상황에서도 자아를 유지하고 삶에 대한 의미를 찾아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이러한 사상을 로고테라피라 부르며 이것은 인간의 삶에 대한 근본적인 목적과 의미를 찾아내는 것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 책에서 프랭클은 개인이 어떤 상황에서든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으며 그 선택으로 인해 우리는 우리 자신과 우리의 삶에 대해 통제력을 가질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결국 직면하는 고통이나 고통스러운 환경조차도 개인이 직접 해석하고 받아들임으로써 그것들에 대한 반응을 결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프랭클은 인생의 목표나 의미가 외부 세계로부터 주어지거나 발견되기보다는 개인 스스로가 만들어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죽음의 수용소에서는 단순히 생존기만 아니라 심리학과 철학적 질문들에 대해 깊게 탐색하는 작품입니다. 이 책에서 많은 독자들이 강조하는 중요한 메시지 중 하나는 생활의 상황에 대해 선택할 수 있는 자유라는 주제입니다. 빅터 프랭클은 나치의 죽음의 수용소에서도 그가 자신의 태도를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였고 이것은 그의 로고테라피 이론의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이 메시지는 많은 독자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줄 뿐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생각과 반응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한 깨달음을 줍니다.